네, 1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많이 나와, 아마 뭐 행시에서도 한 두세 번은 나온 것 같은데, 뭐 이런 표 나오는 문제 뭐 자주 나왔던 것 같아서 뭐 수월하게 아마 뭐 쉽게 풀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. 네, 뭐 제가 따로 뭐 얘기 안 하겠고요. 뭐 표도 쉽고 내용도 쉬운 편이라 뭐 제가 원래 어려워도 뭐 잘 크게 설명을 안 하는 편인데 뭐 이거는 더 쉽기 때문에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 네. 기업의 부도 여부를 예측하는 알고리즘의 정확도는 90% 이하이다인데요. 잠시만요. 기업의 부도 여부를 예측하는 알고리즘의 정확도는요. 정확도는 전체분의 요거 두 가지 되겠네요. 하면은 뭐 900분의 840 되겠죠? 99, 81, 90% 이하 틀렸다는 거 바로 확인이 되겠고요. 부도가 날 것으로 예측된 기업 중 실제로 부도가 난 기업의 비율은요. 부도가 날 것으로 예측된 기업 총 70 중에 부도가 난 기업은 30이요. 7분의 3은 42% 이상이다. 47에 28, 27에 29, 2.94 나오나요? 어쨌든 42% 이상이다. 맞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. 기업의 부도여부를 예측하는 알고리즘의 재현율은 정밀도보다 높다는데요. 재현율과 정밀도 보면 여기 완전히 같죠. 이거 두 가지만 비교해서 크기 비교만 하면 되겠네요. 여기서 FP는 40이고요. FN은 20이니까요. 당연히 재현율과 정밀도 비교하면 이쪽 재현율 쪽이 분모가 더 작으니까 재현율 쪽이 더 크게 되겠네요. 재현율이 정밀도보다 높다. 디귿 맞겠고요. 마지막 리을 보면요. 기업의 부도 여부를 예측하는 알고리즘의 정확도는 특이도보다 높다는데요. 정확도와 특이도 뭐 어떻게 아까 정밀도와 재현율 비교처럼 뭐 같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죠. 네, 본다면 정확도는 그래서 아까도 봤었는데요. 900분의 840이었고요. 그다음에 특이도는 TNFP는 뭔가, 아, 여기군요. 850분의 TN이니까 아니고 40이 아니라 810 되겠네요. 두 가지 비교하면 50분의 30이니까 이쪽이 더 크겠네요. 정확도가 특이도보다 높은 게 아니라 정확도가 더 낮죠. 그러므로 리을 틀렸고요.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3번 되겠습니다. 뭐 앞에 나왔던 8번이나 9번 문제보다는 훨씬 더 수월하게 풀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문제였습니다. 네. 문제 10번에 정답 3번이었습니다.